여기서부터 합시다. 네. 네, 볼까요?
그가 돌아왔을 때,
그가 돌아왔을 때, carriage로 돌아왔을 때, 그리고 뭐 했을 때?
어,
칭찬받았을 때, 뭐에 대해서?
그의
그의 generosity가 뭐죠? 관대함이죠. 그의 관대함에 대해서 칭찬받았을 때 그는 말했죠. 뭐라고 했냐면 그것은 바로 이 the very는 바로 그라는 뜻이거든요.
그것은 매우
바로 그 에센스 본질 핵심인데 뭐의 핵심이야? Selfishness의 핵심이라 selfishness 이기심의 핵심이라는 얘기죠.
이기
내가 이게 중요한 표현이지. Should have PP가 뭐니?
뭐뭐 하지 아니
Should have PP가 뭐죠?
해야만
뭐뭐 했어야만 했는데 이런 뜻이지. 근데 하지 못했다는 얘기지. 내가 마음의 평화를 갖지 못했을 텐데, 아, 가정법이구나. 그냥 가정법이네 이건. 마음의 평화를 갖지 못했을 텐데, 이거 여기 도치된 거 보이니? If 생각해서 도치됐죠. 원래 if I had gone이죠.
군.
그래서 네, 뒤에서부터 해볼게. 만약 내가 계속해서 이 돼지들에 대해서 걱정했었더라면 하루 종일 마음의 평화를 갖지 못했을 텐데 돼지들에서 그 걱정을 안 했더니 마음의 평화를 갖게 됐다는 얘기잖아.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1번. 다른 것들을 이롭게 만드는 실용적인 실제적인 방식들. 어떻게 이기적인 사람을 다룰지. 이기적인 동기, 뭘 위한? 다른 사람을 돕기 위한. 나 요거 같거든. 그래서 그다음 이유들. 왜 이기심이 그렇게 위험한지. 이건 아닌 것 같고. 부정적인 결과들. 뭐에? 이기적인 행동에. 이것도 아닌 것 같지. 뭔지 몰라도 어떤 이기적인 행동을 했는데 결국은 그게 뭐에게 좋았다는 거야. 자기한테 좋았다는 얘기잖아. 그래서 마지막에 그래서 가정법까지 좀 어렵게 된 문장이고요. 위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확인하러. 근데 맞는 것 같긴 한데 확인하러 가봅시다. 네, 고2 문장 질문입니다. 네, 볼까요?
<clears throat> 너는 아마
너는 아마 열망할지 모른다. 뭘 열망해? 참여할 걸 열망할지 모른다. 우리 Habitat for Humanity가 유명한 프로젝트거든. 그 habitat이 주거지야, 서식지. 인류를 위한 주거지 프로젝트야. 집 없는 사람들 집 지어주는 프로젝트거든. 왜냐면 그것이 너에게 줄 거기 때문이죠. 뭔가를. 근데 뭔가.
쓴
쓸 뭔가죠. 뭐 어디에서? 대학 어플리케이션.
대학교 지원서
지원에서. 그러니까 대학교 지원할 때 뭘 하나 쓸 수 있다는 얘기죠. 또는 열망하는데 뭘 열망하는 거야? 기부할 걸 열망해야죠. 뭐에? 지역의 병원에.
병원
왜냐하면 너의 이름이 네, 발표될 거기 때문이지. 누구 알려질 거기 때문이지. 누구에게?
다른
다른 사람에게. 다시 말하면 사람들은 돕죠. 다른 사람을. 왜냐하면 그것이 이롭기 때문이지 그들에게. 이 얘기네. 돕는 건 기본적으로 자기가 이롭기 때문에 돕는 것이다. 얘기하는 거죠.
이런 행동의 동기는 뭐냐면 보여주죠. 뭐에 의해서 보여줘? 유명한 이야기, 뭐에 대한?
유명한 이야기.
아브라함 링컨에 대한 이야기에서 보여주죠. 네, 읽을 필요 없죠, 사실은. 그지? 얘 끝났으니까. 네, 갑니다. 네, 뭐 할 때?
링컨이
링컨이 마차에 있었을 때, 건너다는, 어디를 건너는?
다리를
다리를 건너면서 마차에 있었을 때, 그를 알아차렸어. 근데 뭘 알아차렸냐면, 많은 baby pig들을 알아차렸어.
애기 돼지의
근데 그 baby pig들이 어떤 baby pig들이냐면, 위험에 있었죠. 근데 어떤 위험에?
익사.
익사하는, 물에 빠져있는 위험에 있었던 거지. 그는 빠르게 점프한 거야. 마차로 나온 거죠. 달려가서 돼지에게. 그리고 그들을 안전한 곳으로 날랐지. 그가 마차에서 자기 쪽으로 간 거란 얘기지. 응? 이런 거죠. 네.